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순례자 김영섭입니다. 오늘의 치유명상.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을 질서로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은 온유한 것입니다. 저를 따라해 보세요. 일곱 교회, 일곱 인, 일곱 대접, 일곱 나팔, 일곱 천둥, 일곱 영, 일곱 별, 일곱 촛대, 어린 양의 일곱 뿔, 일곱 눈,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이미지들입니다. 찾아보셔서 그 뜻을 아시고 마음 안에 담아두신다면 주님의 평강이 임하여 마음 안에 평안을 가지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소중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Day to day, day after day. Praise His name. Amen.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구속하셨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찬양하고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찬양하고 찬양하네. 아멘. 할렐루야. God bless you. 아멘. 요한계시록 14장 말씀입니다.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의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좌 앞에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아카펠라 Healing Road 치유 산책 뮤지컬 2막 10장 이웃사랑 치유 회복 만남을 마태복음 25장 4, 5, 4, 6절 말씀. 네 번째 퍼포먼스 주님 십자가 전진. 아멘 할렐루야. 우리 모두 행진하며 노래하는 예수 행진곡 내게 준 달란트 땅에 묻지 말고 병든 자 갇힌 자 나그네 된 자에게 아카펠라 Healing Road 치유 산책 뮤지컬 2막 10장 이웃사랑 치유 회복 만남을. 요한계시록 21장 말씀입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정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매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아카펠라 Healing Rd 치유 산책 뮤지컬 2막 10장 이웃사랑 치유 회복 만남을 마태복음 25장 4, 5, 4, 6절 말씀 네 번째 퍼포먼스 주님 십자가 전진. 아멘, 할렐루야. 우리 모두 행진하며 노래하는 예수 행진곡 내게 준 달란트 땅에 묻지 말고 병든 자, 갇힌 자, 나그네 된 자에게 아카펠라 Healing Road 오늘도 승리하는 소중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